사례형 유형이 세 가지가 있다는 말씀을 좀 드려봤고 길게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인물관계도가 나오는 문제가 있고 얘는 뭐 인물관계도까지는 아닌데 좀 복잡하죠. 그래서 일반 유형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일반 유형. 인물관계도나 어, 타임라인형까지로 볼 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닌가. 근데 인물이 뭐 워낙 좀 복잡하게 나오긴 했죠. 그렇죠? 그런 문제를 볼 수 있고 일반 사례형입니다. 그 다음에 준비한 문제 얘는 얘도 뭐 인물관계가 나와 보이지만 얘까지도 인물 일반 사례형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얘는 얘는 뭐냐? 얘는 약간 인물관계형 문제죠. 가계도를 그려보면 좀 확실해지는 문제. 그리고 여기도 사례를 잘 보면 사례 나와 있는 것들은 인물관계도를 좀 그리면 확실해지는 문제. 요건 타임라인형 문제. 네, 요 정도로 해서 다섯 문제를 준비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 다소 조금 까다로워 보이는 문제도 보이실 텐데 본격적으로 하나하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출연증 육 번 문제입니다. 이론에 따라 사례를 분석한 것으로 옳은 것만을 골라라 라는 문제입니다. 일 호 하나의 불법행위가 여러 나라와 관련된 경우 불법행위의 성립 여부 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기역이라는 견해가 뭐냐? 기역은 결과 발생지. 그 다음 니은은 뭐냐? 원칙적으로 원칙은 결과 발생지로 하되 예외가 있다는 얘기죠. 자, 예외로는 결과 발생지를 가해자가 예견 가능할, 예견 가능하지 않았을 때, 예견 불가, 그때는 행동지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디귿은 뭐냐? 행동지 또는 결과 발생지 중 피해자에게 유리한 것으로 한다. 이렇게 뭐 앞글자만 따서 쓰시든지 가볍게 정리하시면 기역, 니은, 디귿은 더 이상 안 봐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례를 좀 꼼꼼하게 봐야 되는데 결과 발생지가 어디냐? 이거 좀 읽어보긴 해야 돼요. 왜냐면 자, 행동지가 뭐냐? 결과 발생지가 뭐냐? 이 얘기잖아요. 자, 행동지를 볼게요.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손해를 발생시킨 구체적 활동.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안 보면 안 되죠. 자, 그러면 이 사례를 봤을 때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손해를 발생시킨 구체 활동을 실행한 곳은 W국에 거주하는 동안 영업소에서 갑을 속였다가 나와 있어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행동지는 뭐 어떻게 예외가 없네? 이런 생각할 수 있죠. 다시 말해서 행동지는 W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W. W. 자, 근데 이제 결과 발생지를 다시 보면요. 피해자의 생명, 신체, 재산과 같은 법률상 이익이 직접 침해된 곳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 결과 발생지가 요 밑에 내려가면 기역, 니은, 디귿에서 각각 다르게 문제가 세팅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선택지 기역을 보면 거주하는 곳에서 직접 침해된다라는 거니까 이 말이 의미하는 거군요. 결과 발생지가 어디냐, 거주하고 있는 곳이다. 거주는 여기 하고 있으니까 이때는 X국이다 이 말입니다. 자, 니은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니은은 피해자가 주된 경제활동을 영위하는 곳에서 직접 침해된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Y국이 되는 거죠. 친절하죠? 그럼 얘는 뭐가 될까? 당연히 Z국이겠죠. <laughs> 자, 읽어보면 피해자가 이걸 송금하기 전에 예치되어 있던 계좌가 개설된 곳이다. 예치. 네. Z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땐 또 이거구나. 이렇게 각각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선택지를 그냥 기계적으로만 보면 되는 거죠. 자, 니은에 따른 손해배상액은 뭐냐면 예견 가능했냐 이거지. 근데 지금 예견 가능 여부가 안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능성을 열어두고, 그러면 W 또는 결과 발생지가 X니까, 자, 이거 대응을 잘 해볼게요. 자, X는 십일억, W는 십이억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일단 여기는 그냥 십이라고 쓰고 시작하면 됩니다. 십이. 됐죠? 자, 그럼 니은에서 지금 선택지 기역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 니은은 X 또는 W다 이 말이니까 십일 또는 십이가 되는 거죠. 기역은 무조건 굳어져 있었죠. 자, 이거는 십이예요. 그러면 자, 니은은 기역, 다시 말해서 십일 또는 십이는 십이보다, 자, 다시요. 자, 니은에 따른 손해배상액은 니은은 원칙은 어, 십일인데 예외일 때는 십이다. 이 말이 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기역. 기역을 제가 이걸 잘못 써서 그러네요. 네, 기역은 결과 발생지가 X니까 여기가 십일이네요. 그렇죠? 네. 자, 여기가 십일이니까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네, 여기가 십이. 제가 오타가 났어요. 네. 십일이었다. 그래서 크거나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처음 봤을 때는 되게 당황스럽고 어려울 수 있는데 좀 보니까 아, 이 말인가? 라고 하고 쉽게 볼 수가 있죠. 그러고 나니까 니은과 디귿은 기계적으로 본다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마저 해볼게요. 음, 기역, 니은, 디귿이 다 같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Y국은 십삼억입니다. 얘는 십일이고 얘는 십삼이고 Z는 십사예요. 자, 그러면 기역은 Y국이니까 결과 발생지가 십삼이 되고, 자, 니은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는 예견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예견할 수 없을 때만 행동지인데 예견할 수 있다니까 이때도 결과 발생지가 된다 이 말이겠죠. 그 다음에 디귿은 유리한 거. 그러면은 지금 십이하고 십삼 중에 십삼 받는 게 더 유리하니까 십삼 이렇게 돼서 결론적으로 기역, 니은, 디귿에 모두 다 십삼으로 동일한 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다. 자, 디귿, 기역이 니은보다 십삼에 써볼게요. 자, 기역이 니은보다 크다. 자, 기역은 십사가 되니까 무조건 클 수밖에 없다는 느낌이 딱 들죠. 그래도 뭐, 뭐 니은도 십사일 수 있으니까 그럼 틀리겠죠. 그럼 니은은 뭔가 봤더니 예견 할 수가 없었죠. 자, 예견할 수가 없었던 경우니까 여기죠. 행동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가 되는 거죠. 십사는 십이보다 크니까 여기는 크거나 같고, 네, 제가 친절하게 <laughs> 그제 해본 건데, 네, 뭐 이해가 안 되시면 진짜 곤란합니다. 네, 이 정도까지 했는데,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거고, 복잡해 보이나 정답률 보면 이 문제의 실체를 알 수 있게 되죠. 정답률은 칠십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세 명은 뭐 이 문제가 난 어렵다 하는 분이 있었을 수 있는데 웬만한 분들은 다 풀어서 맞았다는 거죠. 그럼 저는 이제 설명을 이제 천천히 하다 보니까 좀 느리게 설명을 드린 거지만 여러분이 눈으로 손으로 풀 때에는 어때요? 좀 더 효율적으로 기계적으로 후다다닥 풀 수 있고, 또 이런 문제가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몇 번 더 나왔기 때문에 관련된 문제들도 같이 보시면 좋죠. 이렇게 사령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